오늘 이것이 특별히 목사인 저에게 얼마나 큰 두려움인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목회하는 방법은 배우고 설교하는 방법은 배우지만 정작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은 모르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은 못 배우면 제 명함 앞에 쓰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 사십 일 금식 일곱 번, 어디 어디 집회 참여. 여러분, 이거 뭐 목사만 그렇습니까? 여러분도 지금 각자 계신 곳에서 어떠한 사명들을 감당하고 있지 않아요? 집에서는 집에서, 또 교회에선 교회에서, 직장과 회사에서 다 여러분 어떠한 사명들을 감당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부름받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으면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 하나님의 경륜을 따르는 법, 이것을 배워야 되는데 그냥 이것만 배워. 오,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신다. 나 사역하잖아. 나 이런 거 하잖아. 나 이런 봉사하잖아. 그럼 그거 타이틀만 있는 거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 늘 이것만 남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들, 사역들 감당하시면서 여러분 하나님을 배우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요령만 배우고 계십니까?